이번 수업에는 sweep과 renderable에 대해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과 renderable은 기능은 비슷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고 또 이 기능들은 어디에 쓰일 때 가장 많이 쓰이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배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도면이 불러와 있습니다. 이 그릴입니다. 그릴이라는 것은 환기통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죠. 환기. 자, 여기 사이사이가 구멍이 뚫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 도면을 freeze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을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지금 기능이 지금 마우스가 좀 눌려지는데 잘 안 눌려지네요. 자, 이제 눌러졌죠? 자, freeze selection 눌러줍니다. 자, freeze selection 눌러주면 말 그대로 얼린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선택을 하지도 못하고 움직여지지도 않습니다. 단지 그렇지만 스냅은 잡힙니다. 자, 스냅은 잡히는데, 자, 스냅을 잡을 때 이 옵션도 기능이 활성화가 돼 있어야지만 freeze된 도면에 스냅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냅에다가 마우스 갖다 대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냅에 대한 옵션을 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거기에서 Snap to Frozen Object, 자, freeze가 걸려있는 object에도 스냅을 잡겠다라는 것을 체크를 해 주셔야지만 스냅이 잡히고, 자, 이 색깔이 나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 나는 freeze 색깔을 좀 다른 색깔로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컬러에서 Geometry, 자, freeze를 선택해 주시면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죠. 자, 이것을 나는 파란색으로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파란색으로 바꾸시고, 자, 지금 바로 적용을 해보겠다 색깔을. 그 다음에 색깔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자, save를 눌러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파란색으로 이렇게 좀 바뀌었는데요. 자, 이거를 일일이 뭐 rectangle 그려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 그릴 창은 두께가 자주 바뀌어요. 지금은 이게 지금 두께가 10 정도 되는데 뭐 모델링을 해보고 render를 걸어보니까 너무 잘 안 보이거나 너무 크거나 할 때는 이 수치를 실시간으로 조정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이 그릴창 하나만 해도 좀 이 바가 몇 개입니까? 바가 엄청나죠. 그럴 때마다 그걸 하나하나 일일이 두께를 또 재설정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기능이 나온 게 renderable과 sweep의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라인에 보시면 자, 라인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고, 자, 이 두께가 10입니다. 자, 10인데 이 2D 도형을 보시면 2D 도형에는 맨 위에 렌더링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Enable in Renderer, Enable in Viewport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두 가지를 체크를 해주시면 이제 활성화가 되는데 우리는 원의 모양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사각형의 모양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rectangular를 선택해 주시고 10과 10을 주셔서 두께를 줍니다. 자, 두께가 들어갔죠? 자, 여기 3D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가 10, 10 이렇게 주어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복사를 해줍니다. 한 10개 정도. 자, 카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다음에 이거를 attach를 해주겠습니다. Attach를 해주면 이제 하나로 이렇게 통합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가운데도 뭐 마찬가지겠습니다. 가로, 이 세로도요. 자, 이거는 세로는 일단 생략하고, 자, 여기서 내가 이제 클라이언트가 두께를 좀 다르게 좀 해달라 할 때는 바로바로 이 수치를 바꿔주시면 바로바로 적용이 됩니다. 아주 간편하죠. 자, 근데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수없이 많아지면 당연히 이 보이는 view창에서도 버벅거리겠죠. 자, 그런 부분들을 또 없애기 위해 하는 것이 이 Enable in Viewport를 체크를 풀어줍니다. 자, 근데 Enable in Renderer는 체크가 돼 있어요. 자, 렌더링을 걸 때는 두께가 보이죠, 지금요. 자, 렌더링의 두께는 보이지만 얘를 체크를 해주면 실제적으로 viewport 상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두께는요. 하지만 렌더링 걸 때는 렌더링에서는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능을 체크를 풀어 해제를 해주시면 이 viewport 상에서 보이는 어떤 버벅거리는 현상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이 이제 renderable 기능이고요. Sweep 기능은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renderable 기능에서 하나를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스냅을 한번 renderable 잡아보면 스냅이 중간으로만 잡혀요. 이 꼭지점에는 잡히지가 않습니다. 보시죠? 자, 이런 꼭지점에는 잡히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이 위의 기준으로 얘를 스냅을 해서 여기다 맞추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spline 잡고 대략적으로 올려서 잡아 주셔야 돼요. 근데 sweep 기능은 또 그런 게 틀립니다. 자, sweep 보도록 하겠습니다. Sweep은 편집창 modify에 자, sweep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sweep이라는 게 있죠. 자, 저희는 사각형을 원하기 때문에 모양은 바로 선택하고 그리고 length width 값을 10과 10으로 주어지겠습니다. 자, 모양은 똑같죠. 자, 모양은 똑같지만 renderable과 이 sweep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스냅의 차이입니다. 자, 이 부분은 스냅이 끝과 끝이 다 잡힙니다. 그쵸? 근데 renderable은 끝부분이 안 잡힌다는 것입니다. 자, 이 기능은 저희가 정확하게 어떤 위치나 위치의 스냅을 잡기 위해서는 sweep의 기능을 쓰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Renderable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금 말씀드렸듯이 viewport 창에서 체크를 풀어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그릴창이나 어떤 가는 선들을 모델링을 하는 것들이 엄청 많을 때는 이 sweep은 버벅거리겠죠. 왜냐면 sweep은 감추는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감추는 것이 없죠. 근데 renderable만 그 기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renderable과 이 sweep의 차이에 대해서 명확히 아시고, 자, 이 기능들은 얇은 매직 그리고 그릴창 이런 부분들을 모델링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아주 적절한 곳에서 빠른 모델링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renderable과 viewport의 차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에는 쿼드 명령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쿼드 명령어는 우리가 빨리 실행을 할 때 기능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우리가 프리즈 할 때도 마찬가지 보셨죠? 네. 지금 뭔가가 잘 안 나오네요. 예, 지금 예. 마우스 오른쪽 버튼 보면 transform, display, 뭐 hide unselected 이렇게 좀 자주 쓰는 것들이 쿼드 명령어로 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쿼드 명령어를 좀 추가하거나 또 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기능에 대해서 쿼드 명령어 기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